안녕하십니까, 주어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 어, 앞쪽에 정리하다가 뒤집기 안한 어, 이 분홍색 롤 두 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뒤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당분간 뒤집기를 못할 줄 알았는데 어, 저 안쪽에 두 롤이 어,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구도안이라도 몇 개 나오면 그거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. 음, 하나, 어. 그래도 한 개가 있긴 있네요. 음, 두 개, 음, 세 개, 음, 세 개가 나왔고요. 좀 나중에 이제 좀 정리가 되고 나면 그때 돼갖고 다시 한번 뒤집기를 이어서 해볼 생각입니다. 지금은 이제 또 하나 더 있고, 어, 놀 공간도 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뒤집기를 쭉 이어서 못 하겠더라고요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음. 그래서 지금 어, 분홍색 어, 엠지 새마을금고거에서는 총 여덟 개의 여덟 개의 이제 구구도안이 나왔어요. 첫 번째는 이제 육십구 년도, 칠십이 년도, 칠십구 년도, 칠십이, 칠십이, 칠십구, 칠십이, 팔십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총 여덟 개가 나왔는데, 그래도 육십 년대 아, 십 원짜리가 하나 이렇게 좀 나와줬어요. 제가 지금 육십 년대 이제 뭐 육십팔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 요 세 개 년도는 오십 개씩 모이면 롤에다가 계속 말아, 말아볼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음, 또 이렇게 구구도안이 나와줬고요. 요거는 이제 또 팔십삼 년도나 회전 에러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음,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